맥스,
힘센 트럭 맥스예요.
자동차 타요.
안녕, 콩순이에요. 오늘은 붙였다 떼었다 꼬마버스 타요 가방 스티커 놀이북을 가지고 놀아볼게요. 타요의 가방 스티커 놀이북.
병원에는 하얀 구급차 앨리스, 소방서에는 빨간 소방차 프랭크, 공사장에는 노란 굴착기 포코. 우리는 꼬마버스 타요의 멋진 친구들이에요. 띠띠빵빵, 띠띠빵빵, 띠띠빵빵. 로기와 함께 구경해볼까요?
이십사 개의 도톰한 매직 스티커로 신나게 놀아요. 어? 장난감 친구들이 모두 사라졌어요. 한번 짝을 맞춰볼까요? 캐리, 만나서 반가워. 내 이름은 캐리야. 시투, 맥스,
힘센 트럭 맥스예요.
라비, 아, 조심하세요. 미니, 내 이름은 미니예요. 아기 버스랍니다. 꼬마 자동차 타요. 말썽꾸러기 로기. 똑똑한 꼬마 버스 가니야. 나를 잊은 건 아니지? 상냥한 꼬마 버스 라비. 슈. 안녕, 타요예요. 타요와 함께 재밌는 자동차 놀이 한번 해볼까요?
꼬마버스 타요가 나가신다.
꼬마버스 타요가 아침 산책을 가요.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타요예요. 오늘은 아침 일찍 정비소에 가야 해요. 타요와 함께 가볼까요? 슈.
정비소에 왔어요. 하나 언니 정비해주세요. 어서와 타요. 내가 정비를 도와줄게. 네, 고맙습니다. 라니는 유치원에 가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야지. 친구들도 라니와 함께 공부해요.
포크는 오늘도 주차장에 출근합니다. 으쌰, 으쌰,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죠. 포크 혼자 일하면 어떡해? 같이 하자고. 슈.
덤프트럭 맥스가 도와주러 왔어요.
너무 예쁘다. 하트도 있어요. 앨리스, 루키아 페트, 렉터, 크리스, 하나 언니, 샤인, 스피드, 봉봉, 사람도 있어요.